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매운 가리비. 오랜만에 땡겨서 아주 맵게 만들어봤어요. 여기 분모자당면도 있습니다. 그리고 버터주먹밥 조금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흑맥주랑 먹을게요. 완전 커. 맛있죠? 매워요, 매워. 납작 분모자.
와, 진짜 크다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매운 가리비찜을 먹어보았는데요. 매운 고춧가루랑 불닭소스도 넣어가지고 엄청 화끈하고 매웠어요. 가리비도 엄청 빵실빵실해서 무슨 호빵 먹는 느낌? 매운 건 역시 버터주먹밥과의 조합이 완전 짱이에요. 시원한 흑맥주랑도 너무 잘 어울렸어요. 개수는 적어도 크기가 크니까 나름 든든해요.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